어, 저는 플라스틱 공예가이자 클린 보이즈 클럽의 매니저를 하고 있는 정연철입니다.
저는 제주도 일회용 컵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텀블러를 대여해드리는 제주 푸른컵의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유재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주 클린 보이즈 클럽의 디벨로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고 제주 클린보이즈 클럽에서는 디자이너를 맡고 있는 신지윤입니다.
아, 저희는 작년 구월쯤에 동쪽에 있는 하도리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친구들이에요. 재석이가 제일 먼저 게스트하우스에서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왔고, 저희가 게스트하우스에서 스태프로 일하고 있었고, 근무 시간 전에 아침에 해변에 나가서 놀았어요. 자주 어, 수영도 하고 공도 차고 그랬는데, 그럴 때마다 바다 쓰레기들을 봤고 저희가 노는 공간에 쓰레기가 있는데 잘 안 치워지는 거를 계속 보다 보니까 치워야겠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한 것 같고, 아침마다 계속 참여를 하는 친구들은 없었거든요. 한 번씩 그냥 관심 있어서 왔다 가고 그랬는데, 지훈이는 계속 아침마다 같이 청소를 했고, 이왕 저희가 할 거면은 제대로 하자. 그래서 매일 저희가 놀기 때문에 매일 청소도 하고 이름도 짓고 인스타그램 통해서 사람들한테 알리자고 해서 시작이 된 거죠. 저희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공식 단체는 아니고요. 앞으로도 그럴 수도 있고요. 그냥 좋아서 하는 모임 같은 거고, 제주도에 있는 환경단체들이 대부분 여성분들이 이제 앞장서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좀 더 보이즈라는 거를 내세웠어요. 그리고 저희가 하는 활동이 청소 활동이고, 저희도 그 활동을 하면서 저희 마음도 정화되고 그런 의미에서 클린 이름을 붙였고, 제주 클린 보이즈 클럽 이렇게 이름을 지어서 활동하게 됐습니다.
육지에서 지냈을 때는 회사 다닐 때는 뭐 심부름 시키면은 커피 뭐 일회용 컵에 다 담아가지고 나눠드리고 그렇게 뭐 환경적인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이제 제주 내려오고 이렇게 활동하면서 점점 그 문제의식이라든지 그런 환경적인 것들이 눈에 들어오고 안에 있다 보니까 되게 생각도 많이 들고 많이 배우고 그렇게 생각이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그 전시는 저희가 제목을 짓기로 쓰레기 콜렉션이라고 지었어요. 쓰레기 주우면서 발견되는 재미있는 물건들이나 가치 있는 물건들을 이제 수집한 거를 기반으로 전시를 기획을 한 거고요. 희귀한 것들도 물론 있지만 실질적으로 많이 나오는 쓰레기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중국에서 넘어온 페트, 뭐 부표, 그물, 더 이 해양 쓰레기랑 해양 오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릴 수 있는 그런 물건들도 조금씩 모으기 시작했고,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고자 전시를 준비한 건데, 너무 진지하지만은 않고 저희가 이 해안가에서 놀면서 이렇게 활동을 시작했듯이 이런 전시 활동들도 다 재미에 되게 초점이랑 가치를 뒀고요. 그래서 전시 제목도 Our Playground라고 해서 저희가 발견된 물건들로 그 현장에서 가지고 좀 논 듯한, 하지만 메시지도 분명히 있는 그런 전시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큐알코드는 모두가 스마트폰이 있고 되게 손쉽게 온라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큐알코드 그걸 접속해서 뭔가 안에서 좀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전시 때문에 또 새로운 거를 만들 필요 없이 큐알코드가 있으면 또 새로 발생된 어떤 소비를 줄일 수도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소비를 해서 바다에서도 계속 토해내는 거면은 저희가 쓴 거에 대해서 청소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고요. 저희가 일을 보면 변기에 물을 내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 전에 일단 바다가 저희한테 주는 것들, 자연에서 인간이 얻어가는 것들에 대한 감사함이 있으면 허탈하기보다는 그냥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사실 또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안 들 수는 없어요. 분명히 청소했는데 또 쌓여있거나 그러면은 버린 사람들을 좀 원망스럽긴 하죠. 좀 무분별하게 또 썼구나, 그리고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긴 있어요.
뭔가 허탈함보다는 어쨌든 밀려와서 주술 수 있으니까 다행인 거죠. 바다에 계속 있지 않는 애들이 된 거니까 그걸로 <laughs> 충분하지.
이렇게 버려지는 것까지 생각한다는 게 여유를 좀 갖는 거라고도 생각이 들었거든요. 뭔가 너무 급하게 빨리빨리 살면 버려지는 쓰레기를 줍고 내가 쓰레기를 버리고 그런 것까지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여유를 갖는 삶이라고도 생각이 들어가지고 질적으로 삶을 좀 영위하고 싶으면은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갖는 것들이 저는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매일 아침 쓰레기 줍고 품컵 제주도에서 좀 널리 <laughs> 좀 많이 쓰이, 쓰이게끔 대여반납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끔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을 사람들한테 제공하고 이게 목표입니다. 저는.
이렇게 뭔가 어디에 단체에 들어가거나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냥 쓰레기를 주워도 되고 집에서 조금 줄여도 되고 그런 걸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매일 아침에 밥 먹듯이 매일 운동하듯이 청소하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전시도 많은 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그런 것도 좋지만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일상적으로 저희부터 그냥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다 같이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해변 가꾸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반려 해변이라고도 얘기하고, 그냥 앞마당 쓸듯이 저희 해변을 같이 쓰는 곳이기 때문에 같이 가꾸는 것도 당연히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